와, 이게 그냥 절대 안 될 것 같고, 그쵸? 와! 오. 오. 그냥 여기서 걸친 상태에서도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그 상태에서는 안 되네요. 밖에서 무조건 달려가다가 웅크리기. 오, 오케이, 느낌 알았어, 느낌 알았어. 느낌 알았어, 느낌 알았어. 손 엄청 꼬여요. 처음에 W 컨트롤 웅크리기를 누른 다음에 웅크리기를 떼고 점프를 눌러야 돼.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W 웅크리기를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눌러. 웅크리기가 돼서 이 반블럭에 들어간 시점에서 웅크리기를 탁 떼. 그리고 점프 연타. 달리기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웅크리기를 하면은 달리기가 유지되고는 있는 상태네. 아, 야, 이거 너무 먼 거 아니야? 저거 뭔데 이거는? 이거 네 칸까지 가져요 이게? 웅크리기에서 속도가 안 줄어들게. 우와! <laughs> 야, 이게 되네. 야, 생각보다 잘 돼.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내가 이거 머리 충돌 그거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생각보다 잘 뛰어져. 마지막 디딘 거 연속 2번 성공해보자고. 아하! 아, 이거 연속으로 해야 멋있는 거지? 그냥 되는데? <laughs> 연속으로 해야 되는 거지. 어려운데요. Yes! <laughs> 야, 내가 막 얼음은 <laughs> 너무 빠른데? 겁나 빨라져 버리는데? 늘려봐 이거. 재미 들린 것 같다고? 지금 좀 재밌어. 신문물을 발견한 느낌이거든요. 자, 7칸입니다. 와우, 8칸도 되겠네. 그 옛날에 내가 다락문 위에 붙여가지고 점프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진짜로. 웅크리기가 겸용된 8칸도 될 것 같아. 이거 보세요. 살짝 달리다가 바로 웅크리기. 그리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도 달리기가 되고 있는 상태야. 지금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. 우와! <laughs> 뭐야! 날아올랐는데? 야, 9칸까지도 되겠는데요 이거? 아, 안 되는 것 같은데? 오호! 저기로 가면 스컬크가 감지 못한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? 콩콩이 웅크리고 있는 상태니까 스컬크가 감지 못하는 게 맞겠죠? 웅크리기 상태로 가니까.
<laughs> 뭐야? 웅크리기가 되어 있는데 왜 감지를 하는 거지? 어? 이거 인식이 되네 이게. 야, 머리 박는 건 인식 못 하는데. 점프 소리 아니냐고? 아, 점프 소리는 아닌 게, 예, 웅크리기 상태에서는 점프를 해도 스컬크가 인식 못해요. 웅크리기를 떼고 달려서, 아, 그게 맞는갑다. 내가 웅크리기를 떼고 달리거든요? <laughs> 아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야, 이것도 웅크리기지. 웅크리기 하고 있는데 천장이 낮아서 웅크리기 하는 건 웅크리기 판정이 아니었던 거야? 흥미로운 사실이 굉장히 많네요. 마크는 배울 게 많다야. 웅크리기 점프 느낌은 5칸 점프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근데 조금 널널해. 5칸 점프가 좀 빡빡한데 점프가 더 잘 되는 느낌이야. 갑자기 이상한 거 배워가네.